여러분들 안녕하세요. 예, 비가 오늘까지도 예, 오고 있습니다. 지금 비는 그쳤고 어제 흙탕물이 엄청 진하게 이렇게 막 흐르고 있었는데 오늘은 흙탕물이 다 떠내려가고 강이 엄청 깨끗해졌습니다. 예, 여기는 원래 우리 아잉이랑 가끔씩 이제 산책을 하는 강가요 자갈밭인데 비가 엄청 많이 와서 여기까지 물이 들어왔네요. 예, 지금 원래 흐르던 강은 물살이 엄청 셉니다. 예. 그리고 보니까 요 강가에 이제 요 풀들 사이, 풀들 사이는 또 이렇게 비가 많이 왔을 때 물고기들이 물살이 약한 쪽입니다. 여기가 이제 원래 본강은 물살이 세죠. 예, 요쪽, 요쪽으로 물고기들이 들어와요. 예. 어렸을 때 형님이랑 이 반도를 딱 대고 이제 제가 막 뛰어다니면서 밟고, 예, 물고기 잡았던 기억이 납니다. 예, 오늘 아쉽게도 형님이 볼 일이 있어서 어디 가는 바람에 혼자 나왔습니다. 예, 형님이랑 같이 나왔으면은 같이 어렸을 때처럼 물고기를 잡았으면 예, 좋았을 것 같은 그런 좀 아쉬움이 오늘 좀 났습니다. 저기도 보이시죠? 예. 물고기 서는 데가 많습니다. 지금은 물살이 보면은 엄청 세요. 예, 비가 지금 경상도 쪽에 거의 물폭탄이 떨어졌기 때문에 예, 물이 좀 많이 불었습니다. 지금은 또 그리고 빠져나간 거예요. 예. 어제는 이까지 들어오지도 못했습니다. 물이 차서 여기, 여기도 막 물살이 엄청 셌거든요. 수심도 막 깊어지고. 근데 물이 이제 많이 빠져나가고 어제까지는 또 흙탕물이었는데 깨끗한 물로 정화가 됐네요. 정화가 됐어. 예, 오늘 물도 깨끗할 것 같아서 우리 또 아잉이 데리고 왔습니다. 오늘따라 아잉이가 엄청 신납니다 지금. 예. 물도 깨끗해지고 산책도 나와, 나오고 해서 며칠 동안 또 비가 많이 오는 바람에 예, 산책을 막 이렇게 원래 시간 나가는 시간대 못 나가고 좀 불규칙하게 나갔어요. 비가 막 이제 좀 많이 와서 비 안 좀 적게 올 타이밍에 나가고 그러다 보니까 우리 아잉이도 많이 스트레스를 많이 받았던 것 같습니다. 예. 그러다가 오늘 나오니까 아주 신납니다. 예. 비 안 오니까 빨리 나가자 어, 하면서 오늘 막 하울링까지 하고 난리도 아니었습니다. 예. 자기가 진돗개, 진돗개이면서 늑대처럼 하울링도 합니다. 가끔씩 빨리 나가자고 울어요, 엄마. 예.
그래서 오늘 데리고 나와봤습니다. 아, 오늘 뭐 활기찹니다. 아주 활기차고 진짜 오늘 형님이 볼일 보러 안 나갔다 그러면은, 예, 요 이제 반도로 물고기로 또 같이 잡았으면 한, 했으면은 참 좋았겠다. 오랜만에 또 어탕국수 해먹으면 맛있는데. <laughs> 예, 어렸을 때 형이랑 같이, 형님이랑 같이, 예, 반도로 일일 타이밍에 딱 물고기 잡아서 어탕국수 해 먹었던 게 기억납니다. 오늘 막 낚시가 좀 하고 싶네요. 예. 피레미 낚시도 잘 되던데 또 하시는 분도 계시더라고. 여기 앞에는 물살이 너무 셉니다. 들어가면 떠내려갑니다. 예. 그렇기 때문에 원래 평소 때 걷던 요 자갈돌만 이제 자갈도파, 자갈밭, 어, 자갈발, 자갈밭, 발음이 오늘 잘 안 되네, 씨. 예, 자갈밭, 요 코스만 이렇게 걷고 있습니다. 근데 물이 너무 깨끗하고 시원해서 수영을 좀 솔직히 하고 싶기도 합니다. 그 하고 싶은 마음은 좀 억누르고 있어요. 왜냐, 물살이 세기 때문에 위험해요. 예, 물살 셀 때는 물에 빠져 죽기보다는, 예, 물살에 떠내가서 또 돌에 쳐박고, 예, 다쳐서 죽을 수가 있기 때문에, 예, 그때는 수영하면 안 됩니다. 제가 좀 깊은 물에서 수영하는 걸 자신 있는데, 예, 이렇게 물살 센, 셀 때는 수영을 좀 하기 싫어요. 예, 다칠까봐. 오늘 많이 걸었네. 아이고, 아잉아, 아이고, 기분이 좋은가 봐요. 응? 기분이 좋아. 이제 좀 걸을 만큼 걸었고 이제 천천히 집으로 이제 돌아가 봐야겠습니다. 아, 오늘 시원하고 깨끗한 물에, 예? 바로 담그니까 너무 좋습니다. 그리고 또 우리 귀염둥이, 예, 진돗개 항구 아잉이랑 이렇게 또 걸으니까 좋네요. 자, 집으로 돌아가야 되겠습니다.
오우, 시원해. 수중 산책이 너무 좋아. 맨날 이렇게 물이 깨끗했으면 좋겠네, 강물이. 오늘은 거의 뭐 일급수 비스무리할 것 같습니다. 예. 먹어도 될 정도로 물이 깨끗해졌어요. 예. 일급수까지는 아니고 <laughs> 한 일 점 오 급수 될라나. 예. 이 급수보다 좀 좋아 보입니다. 예. 못돼도 이 급수는 될 것 같고. 물이 진짜 깨끗하고 지금 발이 시원합니다. 거의 뭐 계곡물처럼 지금 깨끗해졌어요. 하, 여기 딱 그냥 들어가서, 예? 물고기 잡고 싶습니다. 지금 센 물에서 또 이쪽으로 이제 약한 물로, 물살이 약한 대로 이제 물고기들이 피신이 오거든요. 피신 딱 잡으면 좋을 것 같은데, 아까 보니까 학 종류의 이제 새들도 와서 이렇게 물고기 사냥을 하고 있더라고요. 예, 요렇게, 예, 이런 곳에 이제 물고기들이 있을 겁니다. 예, 쉬어가는 포인트이기 때문에. 어우, 시원해. 아니가 그치, 시원하다. 그지? 응? 어우, 한 바퀴 돌고 트위스트. 오늘 희한합니다. 아잉이가 물을 엄청 싫어, 싫어하는데 오늘따라 순순히 들어오더라고요. 지가 왔던 길, 길인지 알고 또 들어오는 것 같습니다. 응, 여긴 안전해 이러면서. 물을 엄청 싫어하거든요. 자요. 물 뿌리기 <laughs> 하더라. 물을 원래 뿌려주면 이렇게 시급합니다. 싫어요, 물을 원래. 그래도 이렇게 또 답답하고 좀 더울 때 이렇게 발을 담그면서 수중 산책하면은 좋은 것 같습니다. 기분이 너무 좋습니다. 야, 천천히 가 임마. 걸로 가면 길이 없어요. 거기 길 아니에요. 아, 거기 막 길 맞구나. 오, 내가 헷갈렸네. 일로 와봐. 여기 조금 더 있다가 올라가자. 아, 안 좋은 길로 얘가 갈라 그래서 저기 좋은 길 있는데 이쪽으로 가려고. 아, 낚시하고 싶다. 집에 가서 한번 낚싯대를 찾아봐야 될 것 같습니다. 또 오늘 같은 날 운 좋게, 예, 메기 같은 게 또 잡힐지 몰라요. 어, 시원하다. 자, 이쪽으로 올라가면 이제 집으로 가는 길입니다.
야야, 그 뭐야? 누가 씨, 똥을 싼 것 같은데? 낚시하러 온 사람이 젠장 똥을 쌌습니다. 똥! 이런 젠장! 이 보이세요? 이거 설사 쌌어. 어떤 새, 어떤, 아이씨, 얘는 똥을 이상하게 누가 싼 걸 먹으려고 그래요 자꾸. 똥 좀 그만 먹어 임마. 아, 우리 개는 왜 이렇게 똥에 관심이 많은 건지. 아씨, 이런 젠장. 끝판에 아주 기분 좋았던 게 아주 나빠졌습니다. 빨리 피신해야 되겠어요. 예, 집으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아, 막판에 누가 똥을 쌌네, 낚시하러 왔다가. 예, 달맞이 꽃인가? 예, 요것도 폈습니다. 몸에 좋다는데 이게 달맞이 꽃이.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야, 똥 좀, 똥 좀 먹지 마, 이 새끼야. 자, 집으로 돌아갈게요.